라면 먹을래? 엄마가. 뭐 그냥 그래. 왜? 서울 가려고?
나 서울로 학교 가고 4년 만에 온 거잖아. 우리 할머니 혼자서 외로웠겠다 싶어서.
저희 엄마가 저 가졌을 때 밭에서 오미자 하나를 따서 먹었대요. 근데 그 오미자를 먹자마자 진통이 오더니 제가 나와버렸대요. 그래서 이름을 오미자라 지었다는 거란.
할머니, 나 졸업하면 다시 여기 와서 살까? 여기에는 할머니도 있고 청아도 있고 소중한 사람들 다 여기 있잖아. 할머니 자?
안녕하세요. 아니요, 그건 아니고 그냥 잠깐 쉬러 왔어요.
이렇게 바뀔 줄은 몰랐는데. 아니요. 이게 참 쉽지가 않네요. 분명 여기 어딘가에 정답이 있을 것 같은데. 할머니의 오미자.
감독님! 저 모니터 안 하세요?
뭐래 저 찐따 새끼가.
잘 부탁드립니다. 네.
26년 모쏠 인생 청산하라는 신의 선물이구나 싶었다니까요. 이 정도면 썸 맞죠?
<laughs> 아주 많이 많이 취하셨어요.
그냥 가서 말 걸지 그래요.
아, 저, 그게.
왜 따라다녀요? 나한테 관심 있나?
네. 네?
네? 갑자기?
우리 22일에 시인 없잖아. 야, 뭐 어찌 개하겠나? 아, 맞아. 이러지 마이소!
뭡니까? 아니란데 주동자들. 에이그 많이 잡아, 잡아, 딱 잡아 있어, 잡아. 뭐?
같아요. 그 여자분. 하여튼 끌려 나가면.
갑시다.